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글귀는 순자가 한 말을 소개할까 합니다. 소인지학야, 입호의, 출호구. 소인의 학문은 귀로 들은 것을 입으로 내뱉는 데 있다. 뭐 간단하게 말하면 들으셔도 바로 느낌이 오시죠? 배운 걸 자랑하는 데 쓴다는 겁니다. 여기서 귀로 들은 걸 그대로 남에게 전하고 조금도 자기의 몸에 익혀지지 않은 상태를 구의지학이라고 합니다. 대부분 정말 배움을 갈망하는 사람이 배움에 힘써야 되는 건 맞는데, 배운다고 하더라도 앞전에 말씀드린 구의지학식의 배움은 도리어 해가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배움을 뭔가 깊게 하신 분들은 그렇지 않나요? 뭐 스님이나 뭐 그런 분들 보면 정말 몇십 년 동안 한 분야에서 자기 분야에 대한 공부만 정말 심층적으로 하신 분들이죠. 그런 분들이 어디 자랑하듯이 말씀하는 걸 봤나요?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. 자기 자신을 굉장히 낮추시죠. 그리고 자기가 말한 거에 있어서 듣는 이가 소양이 부족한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게 말씀을 하시더라도 깔끔하게 말씀해 주시죠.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같은 경우에 남들보다 뭔가를 더 안다고 생각되는 상황이 오면 상당히 오지랖퍼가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남 가르치길 좋아하고 대신에 남들이 날 평가하는 건 싫어하고 특히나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런 게 좀 심하죠. 내가 평가받기는 싫은데 남한테 설교하고 가르치려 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주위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사람이 있다면 한번 그 사람 말하는 걸 잘 들어보십시오. 특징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. 절대 잘못했다는 말을 안 합니다. 자기가 잘못 설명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이 세상에 백 명 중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십 명가량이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이 있다고 합니다. 소시오패스라고 하죠. 미안하다, 잘못했다, 이 말을 진심으로 할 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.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정답입니다. 어쩌다 얘기해보니까 소시오패스까지 나왔는데 이분들을 조심해야 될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. 감정 기복이 심합니다. 저도 어디서 계속 뭐 주워들은 말이긴 하지만 정말 운이 좋아질 사람은 감정이 편안합니다. 나에게 어떤 직접적인 어떤 해가 오지 않고선 평상시엔 평온합니다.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류의 사람 같은 경우엔 자기가 지는 걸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세상에는 피해야 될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. 만날 때마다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사람, 그리고 만날 때마다 항상 자기가 하는 말이 다 맞다고 하는 사람, 남의 말을 안 듣는 사람입니다. 듣는 척만 할 뿐 결론적으로는 자기 의견만 관찰합니다. 근데 그 또한 그 시간이 그 사람 만들어 온 걸 텐데, 제가 인생에서 피하는 사람 두 부류가 그런 부류입니다. 맨날 불평불만하는 사람, 그리고 자기 얘기가 다 맞다고 하는 사람.
근데 참 어려운 건 그 사람이 항상 그런 모습을 초지일관 보인다면 걸러내기가 쉬울 텐데 그 사람도 그걸 압니다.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싫어한다는 걸. 그렇기 때문에 은연중에 내비칩니다. 사람 보는 혜안은 그렇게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니까 참 사람을, 좋은 사람을, 좋은 사람이란 말은 좀 어폐가 있으니까 안 하겠습니다. 나랑 좀 어울릴 만한 사람을 찾기란 참 어렵습니다. 정말로 어려운 일인데 주변의 사람들을 잘 관찰해 보십시오. 제가 언젠가 이런 말을 한 적 있죠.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지금의 나의 모습이다 라는 말이 어디서 나온 게 있습니다. 지금 오늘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 고전을 하는 이유는 제 전 여자친구가 정말 싫어했던 말인데, 전 여자친구가 너무 현명한 사람이라 그에 반해서 제가 너무 모자란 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저 스스로를 어떻게 보면 담금질하려고 제가 일기처럼 지금 이걸 하는 거거든요. 저 또한 사람 보는 눈을 많이 길러야 됩니다. 선입견 없이 볼 수 있는 그런 혜안을 얻고 싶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분들도 자랑하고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들을 잘 걸러낼 수 있는 혜안을 가지는 그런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벌써 주말이 다가고 월요일이죠? <laughs> 아, 저는 오늘 일하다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좀 난데없이 좀 힘들었는데 또 며칠 있으면 금방 또 주말 옵니다. 힘내시고요. 제가 올리면 한 열 시가 넘어가겠네요.
잠도 푹 주무시고요. 꿈도 꾸지 말고 숙면하세요. 오늘의 한 구절 줄이겠습니다.